오늘 영상 하나로 코인과 퓨처스 거래의 핵심 5가지를 완벽히 손에 쥐게 해드리겠습니다. 초보라도 바로 따라 할 수 있게 복잡한 말은 싹 걷어내고 길을. 첫째는 화면만 보며 그대로 따라하는 코인 거래 따라하기. 둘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 중학생. 셋째는 거래할 때마다 새는 수수료를 최대한 깎는 꿀팁. 넷째는 AI로 하루 50만 원씩 노리는 단타 흐름. 다섯째는 내 돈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 100달러로 첫 거래하는 방법입니다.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받는 가입 방법 링크를 한 번에 정리해뒀습니다. 보시면서 바로 눌러 따라오시면 길 잃을 일이 없습니다. 솔직히 100달러로 바로 10억을 만드는 건 동화에 가깝습니다. 그래도 내 돈을 넣지 않고 거래를 배워볼 수 있고 레버리지를 잘 쓰면 몇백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으니 꼭 시도해보세요. 저는 이 100달러를 연습용 연료라고 부릅니다. 입금 버튼 누르기 전에 주문 넣는 손맛, 롱과 숏의 원리, 수수료 계산을 실제 화면에서 익히기에 딱 좋습니다. 그럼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냐? 여기서부터 아주 직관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숫자만 보면 머리가 맑아지거든요. 만약 10년 전, 그러니까 2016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1,000만 원씩 넣어뒀다면 2026년 지금은 각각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코스피 지수가 10년 사이 약 2.66배 올랐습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묶어뒀다면 대략 2,660만 원 정도로, 같은 해 1,000만 원으로 금을 사뒀다면 약 233.5g을 들고 있었을 거고, 2026년 기준으로 그 값이 대략 5,160만 원쯤 됩니다. 2016년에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로 1,000만 원어치를 보유했다고 치면 2026년에는 약 2,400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2026년에는 무려 26억 원 이상이 되는 말 그대로 다른 세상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정도면 답이 나오죠. 우리가 바보가 아닌 이상 코인을 투자 대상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돈이 흘러간 길은 늘 힌트를 남깁니다. 더 좋은 건 구조입니다. 코인은 오를 때만 웃는 게임이 아니라 오를 땐 롱으로 베팅해 먹고 내릴 땐 숏으로 베팅해 먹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익이 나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니 투자처로는 꽤 매력적인 카드라고 저는 봅니다. 같은 이익이면 손에 남는 게 다르니까요. 그리고 해외 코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습니다. 국내엔 없지만 해외엔 있죠. 예를 들어 50만 원으로 10배 레버리지를 쓰면 5천만 원 규모로 운용하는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30억 넘는 자금으로 굴리는 분이면 레버리지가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돈으로 큰 파도를 타려면 레버리지 없이 큰 수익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관문은 어느 거래소를 고르느냐입니다. 여기서 삐끗하면 실력보다 비용이 먼저 발목을 잡습니다. 요즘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는 첫 번째 이유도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막혀 있고 해외는 100배까지도 가능해서 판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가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같은 매매를 해도 지갑이 덜 새요. 세 번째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하니 이동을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하면 100달러를 주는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찾지 말고 바로 확인해 주세요. 이제 수수료가 얼마나 무서운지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대형 거래소들의 기본 거래 수수료가 0.05%인 경우가 많습니다. 1,000만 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하고 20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치면 1회 거래 수수료만 22만 원이 나옵니다. 매매 한 번에 지갑이 찢어지는 느낌이죠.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수수료가 220만 원입니다. 이쯤 되면 실력 싸움이 아니라 수수료 납부 대회가 되는 겁니다. 수수료는 매매 뒤에 숨어있는 세금 없는 세금입니다. 목표 수익이 작을수록 왕복 거래가 늘수록 수수료가 먼저 수익을 먹어치우니 구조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싼 거래소를 쓰셔야 합니다. 같은 칼을 들고 싸우는데 한쪽은 칼이 무거워서 휘두를수록 손목이 아픈 격입니다. 여기서부터 A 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4곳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준은 수수료, 사용 편의성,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그리고 원화로 바로 입출금이 가능한지.
수수료부터요. A거래소는 0.01%, 바이비트는 0.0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숫자만 봐도 어느 쪽이 숨쉬기 편한지 감이 옵니다. 한국어 지원은 더 체감이 큽니다. A 거래소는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지만 바이비트는 어렵고 비트겟도 어렵고 바이낸스도 어렵습니다. 레버리지는 A 거래소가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입니다. 같은 방향을 맞췄을 때 결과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원화 입출금도 중요합니다. A 거래소는 한국 돈으로 바로 입출금이 가능하지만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A 거래소가 정확히 어디인지는 고정 댓글에 정보를 적어뒀습니다. 댓글 한 번만 확인하시면 가입부터 이벤트까지 길이 깔려 있습니다. 특히 A 거래소는 원화 입금과 한글 안내가 붙어 있어 초보가 메뉴에서 헤맬 시간이 확 줄어듭니다. 매매는 속도전이라 버튼을 찾는 동안 기회가 빠져나가거든요. 첫 번째, 초보 따라하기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가입하고 본인 인증을 마치면 앱에서 차트를 열고 코인 하나를 고른 뒤 주문창을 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손이 먼저 익숙해져야 합니다. 차트는 처음부터 화려하게 볼 필요 없습니다. 캔들 방향과 거래량 막대만 읽어도 절반은 잡힙니다. 주문은 시장가와 지정가로 나뉘는데 초보는 우선 지정가로 연습하면 깔끔합니다. 들어갈 가격, 나올 가격, 손절 가격을 미리 정해두면 매매가 훨씬 차분해집니다. 선물 화면에 들어가면 격리, 교차, 증거금, 레버리지 조절 같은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처음엔 격리로 구조를 익히고 레버리지는 낮게 둔 채 조작부터 익히는 흐름이 편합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중학생 단타 방식입니다. 핵심은 크게 한 방이 아니라 작은 파도를 여러 번 타는 리듬에 있습니다. 그 루틴은 짧은 봉에서 움직임이 빠른 종목을 잡고 목표 수익은 짧게, 손절은 더 짧게 가져가는 식입니다. 이익은 자주 챙기고 틀린 자리는 빨리 접는 게 포인트죠. 이 방식도 결국 지지선과 저항선을 씁니다. 바닥에서 튕기면 짧게 타고 위에서 막히면 바로 내리는 식으로 두 번만 숨 쉬고 나오는 매매가 많습니다. 세 번째가 바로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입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하면 할인 구조가 붙는 경우가 있고 수수료 쿠폰이나 혜택을 적용하고 메이커 주문을 활용하면 체감이 확.
아까 예시처럼 1회 22만 원이 새는 판에서 수수료를 낮추면 같은 매매가 갑자기 가벼워집니다. 수익은 위로 쌓이고 비용은 아래로 깎이는 순간부터 단타가 게임이 됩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 하루 50만 원씩 노리는 단타 흐름입니다. 인공지능에게 뉴스 요약을 맡기고 변동성 높은 코인을 걸러내고 조건에 맞으면 알림을 받는 식으로 손과 눈의 부담을 줄입니다. 저는 이렇게 씁니다. 원하는 조건을 정해 AI에 입력하고 후보를 뽑은 다음 차트에서 진입과 청산 계획을 세워두고 알림이 울리면 실행합니다. 매매가 감이 아니라 절차가 됩니다. AI의 진짜 장점은 감정을 대신 눌러준다는 겁니다. 매수 이유와 청산 이유를 문장으로 정리하게 만들면 다음 거래에서 같은 실수를 덜 하게 되고 단타가 습관으로 굳습니다. 거래가 끝나면 AI에게 들어간 이유와 나온 이유를 한 줄로 정리하게 해보세요. 기록이 쌓이면 실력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첫 거래에서 내 돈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그 100달러로 실전 같은 연습을 하고 레버리지까지 더해 한번 성공하면 몇백만 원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느냐로 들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커서 타이밍이 반입니다. 롱이든 숏이든 들어가기 전엔 한 번 더 확인하세요. 추세가 어디로 가는지, 거래량이 힘을 보태는지, 뉴스가 바람을 부는지, 보조지표가 고개를 끄덕이는지 이 흐름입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고 보고 코인을 사는 겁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매수입니다. 방향만 맞으면 레버리지로 속도가 확 붙습니다. 롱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고점을 계속 높이며 올라가는 흐름이라면 물결이 앞으로 밀어주는 쪽이니 롱 쪽 확률이 올라갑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 신호는 상승 쪽 힘이 강해졌다는 해석으로 많이 씁니다. 거래량도 같이 봐야 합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까지 늘면 시장 신뢰도가 붙었다는 신호가 될 수 있고 상승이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롱 진입 근거가 됩니다. 뉴스는 기름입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의 진입, ETF 승인 같은 호재가 나오면 비트코인 가격을 밀어올릴 수 있어서 이런 타이밍의 롱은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보고 진입하는 겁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방식이고 내릴 때도 수익을 노릴 수 있다는 게 코인 시장의 독특한 매력입니다. 숏은 하락 추세에서 빛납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반등이 약해지는 패턴이 이어지면 시장이 아래로 무게를 싣고 있다는 뜻이라 숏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 크로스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어서 숏을 고민하는 근거가 됩니다. 또 한 가지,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면 상승 기세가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곧 꺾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숏 시나리오를 준비하면 확률이 올라갑니다. 악재 뉴스도 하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시장을 차갑게 만들 수 있으니 이런 때 숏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보조 지표도 챙기시면 판단이 선명해집니다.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지표로 과열과 침체, 추세와 변동성을 같이 읽을 수 있습니다. RSI 값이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보고 숏을 고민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보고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MACD와 볼린저 밴드까지 겹쳐보면 타이밍이 정리하면 롱은 상승 추세와 호재 신호, 숏은 하락 추세와 악재 신호를 근거로 잡으시면 됩니다. 시장이 보여주는 표지판을 확인하고 그때그때 롱과 숏을 바꾸는 게 핵심입니다. 실전에서는 욕심내서 아무 때나 누르지 마시고 신호가 겹칠 때만 진입하시면 됩니다. 추세, 거래량, 뉴스, 보조지표가 같은 방향을 가리킬 때 롱이든 숏이든 확률이 올라갑니다. 오늘 내용이 코인 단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고정 댓글에 정말 기가 막힌 수수료 할인 꿀팁과 100달러 가입 링크를 모아뒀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